주세요.
돈 주세요.
이거 어떠세요?
나 분명 보지 말라고 했어.
아이씨.
랑 거시기까지는 인정해드리는데.
내가 교미, 교미도 받았어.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<laughs> 나 이제 왔어, 이제 왔어.
지난 영상 서버에 늦게 들어와서 도태된 울프.
빨리 그 팁 좀. 지금 왔어, 팁 좀.
이후 여러 섬들을 돌아다녀 증표를 얻게 되고 탬탬버린을 만나서 통수를 거하게 쳤는데.
섬의 증표! 아, 재밌었다. 어, 왼쪽에 섬 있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점프맵이잖아. 아. 아, 이 맞짱들이 삼십 분씩 걸렸다고. 아, 조졌다, 이거.
그러네? 안녕하세요, 울프님.
아, 부키님 hi hi. 부키님도 이거 잘하시잖아요.
아, 저도 방금 이제 삼 분 됐어요, 삼 분. 근데 아직 여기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, 이 맞짱들이 이렇게 오래 걸렸으면 이게 쉽지 않은데, 이거? 어? 여기서 떨어지면 처음부터인가? 아, 이거 쉽지 않겠는데? 남편이랑 강아지 걸고, 씨. 흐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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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됐는데.
어, 되셨어요?
아, 그거 맞는 것 같아요, 방금 그거. 아, 이 스페이스바를 안 떼고 있어가지고. 아, 떨궈졌네. 아, 이거 봉쌤 이십 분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? 흐차! 손님, 먼저 갈게요. 어? 왜 쇼컷이야? 이건 뭐지? 아, 이거 콩 해가지고 가는 건가 보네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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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이렇게 콩 해서 가는 거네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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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이렇게. 마마야, 강진님! 어, 먼저 갈게. 역전이야. 역전이 형이야. 하이앗! 호조조! 어, 흐차! 하차! 아! <laughs> 호조조! 차차차! 아자아자! 으라차! 와자자! 어? 아, 부키님! 저 쫓아왔어요!
아니, 울프님.
네.
울프님 층간소음 에바예요, 진짜로.
<laughs> 아, 예? 아니, 저, 저 부키님 거 하나도 안 들렸는데?
아, 어쩐지 아까 위에서 부를 때는 대답 안 하시긴 했는데 울프님 소리가 다 들려가지고 <laughs> 계속 듣는데.
어, 아무 말씀 안 들렸는데? 예. 아, 이거 기합 넣어야, <laughs> 기합 넣어야 금방 가요, 이거.
아니, 진짜 웃겨서, 웃겨서 도망가려고 계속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계속 밑에서 호짜!
<laughs>
계속 이래.
하차!
아, 조졌다, 진짜.
핫! 그거야, 그거야. 흐차, 흐차를 하셔야 돼요. 호조조!
아니 근데 호조조는 좀 아니잖아요.
예? 아니 기합인데 왜?
대각선 대각선.
대각으로?
울타리에 생긴 거에 현혹되면 안 돼요.
어, 와보세요 와보세요. 먼저 해보세요.
어. 보세요.
네? 오케이 잘 받고. 이거 같은데? 으차. 어. 예! 설마 쌀 발견.
아 진짜 공유해드려요?
네. 오네가이.
가자.
미쳤다.
빨리, 빨리, 빨리,
아니 이걸 쌀을 찾았어?
진짜 진짜 찾았어.
아니 레전드 쌀?
일로 와봐요.
어. 어! 이거 어떻게 하셨지? 어 잠시만요. 그냥 가면 가죠 이거? 부키님?
여기 비비면서.
응?
여기 비비면서 그냥 시프트 떼고 가주세요.
응?
아니 옆에 쫄보 뭔데?
아!
아! 나 진짜.
어!
아니 에겐남이에요?
저 완전 십에겐.
와, 확인했습니다.
와 레전드 쌀 레전드 쌀.
끝났다. 가자.
쌀 쌀 쌀! <laughs> 쌀먹이 승리한다. 이거야! 이거야! 나이스!
수고했어요.
아유 고생하셨어요. 덕분에 금방 깼네. 아우 나이스! 묻힌 쌀먹. 어 힘들었다. 탐정의 도는 주점에서 발생한 의문의 사건에 범인을 추리해나가는 그것입니다. 마침 잘 왔어. 누가 주점 입구에 오줌을 싸놨어. 난 화장실도 정중히 간다. 번갈아가면서 나갔다 왔는데 그린이랑 핑크랑 취기가 올라서 싸웠어.
다퉜던 것까진 기억나는데.
어?
난 찌질하게 숨기는 짓 안 해.
단서를 찾아라. 단서.
그린의 바지가 젖었는데 뭔가 묘하게 노란빛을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? 어?
그건 블루의 신발 자국 같은데?
블루의 신발 자국. 어? 야 너지.
아하하하, 범인을 찾지 못했군.
어? 아, 나 이런 거 진짜 힘들다. 나 이런 추리 능력 그냥 제로. 흠. 야, 너지!
의심 가는 사람.
아니, 나
범인을 찾지 못했군.
아, 다음은 레드 너야.
이런.
야, 너지!
범인을 찾지 못했군.
What? 아니 진짜 단서가 의미가 없잖아.
이거 핑크 건데?
핑크 너 이 새끼 너지? 너 이걸로 닦았구나.
범인을
으아! 으아!
설마 주인이 범인이라는 건 아니지?
범인을 찾지 못했군.
주점 주인이야, 씨 설마! 아니 왜냐면 이게 들어갈 때마다 다르진 않을 거 아니야. 내가 그거 봤는데?
이분이 혹시 무슨 일로?
까제님!
네네 네.
이거 탐정이도 그 범인 설마 주점 주인이에요? 제가 지금 다섯 명 했는데 다섯 명 다 안 돼서.
어, 진짜요?
네.
아 그래요? 어 잠시만요.
어 다주 누나!
너는 너무 편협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구나. 넓게 보렴.
아 이 주점 주인 저 새끼였어?
여기까지.
으아! 주점 주인 저 새끼였나봐. 야! 야 이 개새끼야!
사람에게 호호 나를 범인으로 찍었다. 정답이야.
이 미친 새끼네 이거?
어? 나 이 등 됐어! 공동 이 등이네? 배준식 개웃기다고? 어? 롤을 켜? 아. <laughs> 새끼는 진짜 못한다. 얘는 진짜 못해. 야, 근데가
아니, 아니. 근데 여기 천장이 있다는데 천장이 어딘지.
천장 뭐 어제 누가 핑맨 형이 이십삼 트가 천장이라던데? 야, 이거 팁 좀, 팁 좀.
팁? 나, 나도 얼마 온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지금 캤는데?
오케이.
근데 한 가지 그건 있긴 해. 운, 운을 믿어?
운 믿지?
따라와봐. 여기 그 안에서 취식하고 계시는 네나잉님이 알려준 거거든?
어.
무료 뽑기가 한 번 있어.
어?
한 번 무료 뽑기 하면은 바로 나갈 수도 있어.
아! 아, 채금. 아, 채금은 좀.
형 운, 형은 운 믿으니까 같이 할 거지?
난, 난 무조건 가차지.
음, 나 무조건 천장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누가 먼저 나가는지 한번 보자고.
오케이, 한번 보자고. 건실하게 캐. 뭘 막.
재련, 재련까지는 안 해?
재련? 재련 뭔데?
일정 오십 퍼센트 확률로 광물 두 배로 만들 수 있어.
어, 어딨어, 어딨어? 응? 열여섯 개니까 여덟 개는 나온다는 거지. 일곱 개니까 네 개는 나와야 돼. 어? 아니? 어? 아니, 이거 오십 퍼센트라고 그러지 않았어? 엄, 그냥 판매할게. 자, 나가자. 나가자. 어? 이게 퇴근이야. 이게 칼퇴야. 만드가 수고해라.
음, 나중에 올래. 안 가.
<laughs> 나중에 올래. <laughs>
패배 탈출.
맵에 있는 몹을 죽여서 자음 모음을 얻은 뒤 마음에 드는 단어를 완성.
아, 오케이. 하, 자, 민규! 이거 램램님. 신규! 교미 된다고? 교미. 난 끝났어, 훈장님.
줄 서세요, 줄 서세요.
돈 주세요.
이거 어떠세요?
어, 어,
넣은 단어가 교미 맞아요?
예, 교미.
교미 살짝 상스럽긴 한데 통과시켜드리겠습니다.
아예 통과! 교미 통과!
아, 촌장님이신가요?
예, 여기 촌장님.
아니, 훈장님이에요.
아, 아 훈장님.
아, 예, 예. 저 이거 가능할까요?
<laughs> 아, 이건 좀. 아, 무신님. 아, 이건 좀.
되겠냐고요.
<laughs>
교수님 뭐 했어요, 단어?
저 교미.
어떤가요?
아, 이거 너무 너무 식상한데 가루?
좋은데요?
감다디, 감다디야.
아, 이거 아니 교미 교미를 흠 하셨으면서.
저 할게요. 다들 근데 보지 말아주실래요? 이거 그냥 훈장님만 보면 안 돼요?
안 보는 중.
네네네, 안 보고 있습니다. 안 보고 있습니다.
저만 보고 있어요.
조.
조.
설마.
아!
우와!
뭐야,
미쳤어!
이야, 달다 달아. 조명까지만 했어도 됐을 텐데 조명훈까지.
저 해도 돼요? 아 근데 아, 좀 빠져주실래?
상자에 단어 넣어주세요.
저 혼자.
아니 아니요, 이거 같이 같이 하는 섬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이거.
저 저 저 저.
같이 하는 섬이라 어쩔 수 없어요.
다들 안 보고 계세요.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.
아니, 아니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짜 안 보면 안 돼요?
감사합니다.
아 시간 끌지 마세요. 시간 끌지 마세요.
진짜 저만 보고 있어요.
뒤에 지금 사람 백 명 기다려요.
템템버린 난 보지 말라고 했어 분명.
조명은 그대로 들어왔나?
난 분명 보지 말라고 했어.
아,
넣으신 단어 맞아요?
네.
맞아요?
기를 발사한다.
아, 기를 발사 발사하신다고.
기를 발사.
아, 기를 발사하시는구나.
아, 거시기까지 하지 말자 진짜.
이 사람이 진짜 귀여움이야.
큐티는 뭐야?
플레임님.
네.
거시기 큐티 중에 어떤 걸로 제출하실 거예요?
한 번에 연속으로는 안 되나요?
어, 가장 의미 있는 단어 하나 골라주세요. 뭐? 해드릴게요. 해드릴게요, 플레임님.
저 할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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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, 안 보이는 거 맞죠?
네, 안 보여. 님.
아, 아, 보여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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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별거 없는데 안 봐주시면 안 돼요?
님, 이 뭐지?
님, 님.
님 기.
아, 어떡해. 아, 이거 안 돼.
님기캬? 예상이 안 가네.
님으로 되는 게 뭐가 있어?
아!
김돌복 이상한 거 하지 마라 진짜로.
나 이거밖에
근데 이미 이상한 거 많이 나와가지고.
아, 그만.
아, 잠깐만. 아이, 그, 아, 잠깐만.
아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
이게 아무래도 외래어다 보니까 조금
아, 인정. 인정, 인정.
랑 거시기까지는 인정해드리고.
내가 교미, 교미도 받았어. 난 교미 했어.
그러면 저 해도 될까요? 아, 한국의 아름다움.
이거 아까 누가 했는데, 유미. 아, 이거 아까 했어요. 아, 이거 아까 했어요. 아, 아 잠깐만.
어, 잠깐만, 유 어디, 우 어디 갔어?
어, 없어, 없어. 야, 없어?
이거 이거라도 빌려줄까?
어, 또 어디 지며? 또 어디 지우며?
저 해도 될까요?
네, 바로 넣어주세요.
더럽다 더러워.
미? 밀.
아, 이것도 외래어잖아요. 아이.
한국 한글이 아니라 가지고 제가 방금 빠꾸 먹었거든요.
아, 한 거야?
아, 네네.
그러면은 제가 한글로다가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이거 인정. 아, 이거 인정. 이거 인정.
훈민정음 섬입니다. 야한 섬 아닙니다.
가자. 즐거웠다. 아, 재밌었다. 이게 스트리머 평균.